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하얀마을 경남 이천이 년식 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다정한마을 경남아너스빌 이천이 년식 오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중동역 푸르지오 이 차 이천팔 년식 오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소사역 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칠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우방유쉘 이천십 년식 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범박힐스테이트 삼 단지 이천사 년식 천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한라 이천이 년식 삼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 부천시 원미구 역곡동에 위치한 한국 천구백구십육 년식 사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다정한 마을 금강 이천삼 년식 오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사단지 이천삼 년식 천삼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 부천시 원미구 원미동에 위치한 두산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이십사 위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성호 천구백구십오 년식 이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소사 에스케이뷰 이천사 년식 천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브리즈 일 이천십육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하얀마을 아이파크 이천이 년식 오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제이드 카운티 이 단지 이천십칠 년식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주공뜨란채 이천육 년식 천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팔 위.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에 위치한 오정휴먼시아 삼 단지 이천육 년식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청구 천구백구십오 년식 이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일 단지 이천사 년식 천칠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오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에 위치한 원종동금호어울림 이천십일 년식 사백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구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삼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한아름마을 동원 천구백구십오 년식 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이 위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한신더휴 이천십칠 년식 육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보람마을 아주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삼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사 천구백구십칠 년식 오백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팰리스 카운티 이천구 년식 삼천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이 천구백구십육 년식 오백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호 반베르디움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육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금강마을 주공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라일락마을 경남아너스빌 이천이 년식 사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천육백삼십팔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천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한라마을 주공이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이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주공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한라마을 주공삼 천구백구십육 년식 천이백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한아름마을 한국 천구백구십육 년식 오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